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7장 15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 자기 집이 있음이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사무엘 시대까지는 왕이 없었고 그 이후에 지금 이 8장에서 왕을 세운 이야기를 8장에서 왕을 세운 얘기를 하려면 왕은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왕은 자식들에게 세습이 돼요. 그러나 아직까지 이때는 왕이 세워지기 전 이야기예요. 이때 왕이 왜 세워지는가 그 배경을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두 번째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이 제사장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양을 잡아서 소를 잡아서 염소를 잡아서 그것 없는 사람 비둘기나 이런 것들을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던 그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제사장들은 세습이 됐습니다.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아들도 제사장이었어요. 아버지가 왕이면 그 중에 아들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또 왕위를 이어받듯이 이렇게 왕위도 세습이 됐고 제사장도 세습이 됐다고요. 그런데 선지자는 세습이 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선지자인데 아들도 선지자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성경에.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 이 세 종류는 기름 부음을 받아요. 왕하고 제사장과 선지자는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당시에 있었던 이 사사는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어요. 성경 어디에도 사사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나오지 않습니다. 이 사사라고 하는 말 자체가 다스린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재판한다. 그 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고 다스리지만 기름 부음을 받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사사는 세습이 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사사라고 아들까지 사사가 되는 경우가 없는데 사무엘상 8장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제사장은 레위 족속인데 세습이 됐거든요. 왕도 이게 세습이 됐어요. 선지자는 하나님께 세우셨는데 이게 세습이 안 됐어요. 사사도 역시 세습이 안 됐어요. 위에 세 직분은 이건 기름 부음을 받았고 사사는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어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사무엘상 8장에 보니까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았다고 나와요. 아버지가 한 것처럼 해야 되는데 자기 아버지가 융통성 없고 하나님 말씀 받아서 하는데 참 돈이 들어올 구멍이 보여도 그 돈도 안 벌고 그랬던 것이 아마 자식들은 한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뭘 받고요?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아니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아들들로 사무엘이 삼았는데 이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 행위를 따르지 않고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했대요. 출애굽기 23장 8절에 보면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떻게 하고요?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그 다음에 신명기 16장 19절에는 너는 굳게 판단하지 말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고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그러잖아요. 시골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어떤 사람이 집을 지었는데 똑같은 조건에 두 사람이 똑같이 집을 지었어요. 근데 한 사람은 준공허가가 떨어지고 한 사람은 준공허가가 안 떨어진 거예요. 아무리 군청에서 준비하라는 서류를 다 가지고 가지고 서류를 내도 자기는 통과가 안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옆집 사람을 구워 삶은 거죠. 어떻게 했느냐. 나도 허가를 좀 받고 싶다. 허가를 받고 싶다고 하니까 이제 사실은 그 공무원한테 200만 원을 주고, 아주 옛날에 200만 원 커요. 요즘 한 2천만 원은 될 거예요. 200만 원을 주고 그걸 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무원 전화번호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하면 된다고. 그래서 고맙다고 하고는 그 다음날 그 군청에 쳐들어가가지고 공무원 얘기를 하면서 온갖 욕을 다 하면서 공무원이 돈 200만 원 받아먹고 뇌물을 받아먹고 누구는 허가를 해주고 누구는 허가를 안 해줬다고 막 그거 앞에서 떠든 거예요. 그 공무원은 자기 시골로 좌천되고 자기는 그 며칠 안에 준공허가가 떨어졌던 것이 있어요. 뇌물이 판결을 굳게 하잖아요. 사건 같은 건 어떻게 했어요? 막상 재판을 받아야 되는 사람. 한쪽은 피해자고 한쪽은 근데 뇌물을 받고 피해자하고 가해자를 바꿔가지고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뇌물이 무섭다는 게 그거예요. 내 편이라고 해서 그 사람을 곡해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정당하게 판결을 해야 되죠. 그래서 뇌물을 받지 말라 그랬는데 이 자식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자기 아들들을 믿고 사사를 직분을 세웠는데 이런 짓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그 장로들이 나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에게 이르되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공평하고 모든 일에 정상적으로 했던 그 사무엘의 일을 따르지 않으니까 우리에게 뭘 세우라고요? 왕을 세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그러면 뇌물을 받고 지금 이 사사가 된 사무엘의 아들들이 그 판결을 굳게 했는데 왕은요? 왕이 판결을 정상적으로 할까요? 굳게 할까요?
왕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왕이 만약에 판결을 굽게 하면 누가 그 송사를 하겠어요? 그런 역사가 신명기 17장에 미리 얘기했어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서 그 땅을 얻어 거할 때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 열국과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는 뜻이 나거든 하고 나와요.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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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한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미리 가르쳐 줬어요. 하나님의 율법 책을 등사해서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라 그랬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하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한 왕이 얼마나 있었냐고요. 왕들이 있으면 돌라먹기나 했지 백성들을 위해서 누가 하냐고요. 6절 우리에게 왕을 줘서 우리를 다스리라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기쁘지 않죠. 자기 자식들이 잘못했어요. 사무엘이 어떤 건 빌미를 제공한 것일 수도 있어요. 평생 아주 어렸을 때 5살 때 제사인데를 갔는지 모르지만 어려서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봉사했던 사무엘이 자기 자식들을 세워가지고 자기 늙어서 세웠더니 자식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까 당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 우리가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기뻐하지 않고 기도했단 말이에요. 이 기도했을 때 아버지 처지가 아들들이 잘못해가지고 아버지 처지가 얼마나 한심하게 돼버렸어요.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얘기하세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무엘이 한심하게 됐다고 제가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라 누가 한심하게 돼버렸어요? 하나님이 한심하게 돼버렸어요. 하나님이 왕이었는데 하나님 같은 왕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한 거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안 살아요? 우리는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사나요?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왕 제도를 얘기하시고 왕을 세우게 되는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의 소산의 10분의 1을, 이게 소산의 11조를 거둬 자기 관리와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라고 나오잖아요. 이것이 오늘날 국가에 내는 세금의 기본이 된 거예요.
소득이 많을수록 더 많이 걷어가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돈을 많이 버는데 40%를 국가에서 가져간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 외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또 뭘 냅니까? 하나님 앞에 11조를 내죠. 국가에서 11조를 가지고 가면 자기 소득이 1,000만 원을 벌었어요. 1,000만 원을 벌었으면 이 중에 얼마를 11조를 내야 됩니까? 아니, 이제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세금으로 가져갔어요. 세금. 그러면 얼마 남았어요? 900만 원. 그럼 세금 11조를 얼마 내요? 100만 원 내야 돼요? 아, 그런 믿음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부자가 되겠어요. 그런데 1,000만 원이면 900만 원 남잖아요. 90만 원을 90만 원, 요게 11조 내면 돼요. 이해가 되셨어요? 90만 원 11조를 내면 되고, 그리고 나서 왕을 삼는 과정이 나오는데 사울이 왕을 받습니다. 왕이 됩니다. 사울이 그때 당시에 나귀를 잃어가지고, 사울이 나귀를 잃어서 나귀를 찾으러 갔는데, 보통 사울이 그 성장할 때나 왕이 되었을 때만 해도 하나님 앞에 참 신실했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들이 숩 땅에 이를 때, 이제 사울과 그 사환이 이를 때, 사울이 함께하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들을 잃었는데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니까 사리분별이 제대로 되던 사람이에요. 그냥 아무렇게나 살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왕을 세우셨겠죠. 사람이 높은 지위에 올라갈수록 겸손해져야 되는데, 어쨌든 왕이 되기 전에 이때는 사람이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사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거기 가봅시다 라고 얘기하니까 사울이 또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알고 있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누구를 만나냐면 사무엘을 만납니다. 사무엘을 만나요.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뭐 다른 여자한테 물어보고 이런 과정들이 있지만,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에 전날에 사무엘에게 이미 얘기하셨어요. 사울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쯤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하잖아요. 사울이 처음으로 사무엘을 찾아갈 때 무엇을 잃어버려서?
나귀.
나귀 잃어버려서 나귀 찾으러 나갔잖아요. 때때로 우리 삶이 뭔가 불행한 일이 온다는 것이 꼭 불행이 아닐 때가 있다고. 우리는 뭐가 잊어버리고 제대로 못하면 그것을 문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30년 전에 목수 알바를 했던 적이 있어요. 한 2년 했죠. 한 2년을 했는데 그 목수 알바를 하다가 이제 큰 나무를 잡아당겨야 됐어요. 나무를 잡아당겨서 확 잡아당겼는데 그때 신발을 군인들이 신는 그 전투화 같은 그런 신발을 신고 있었거든요. 나무를 확 잡아 뽑는데 이제 갑자기 저 나무 팍 빠졌으니까 뒤로 확 물으면서 발로 밟았는데 그 전투화 같은 그 신발 바닥을 뚫고 못이, 옛날 한옥에는 못이 이따만 큰 못인데 그게 삐죽이 튀어나온 데다가 발로 밟아서 못이 튀어나와 버렸어요. 발등으로. 뼈는 안 상하고 발과 발 사이, 발가락과 발가락 뼈 사이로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그 목수 일을 할 때는 그러면 망치로 쳐가지고 거기서 피를 좀 뺀다고 두드려서 피를 뺀 다음에 대충 침대로 붕붕 감고 이제 집에로 왔는데, 집에를 오른발이었는데 악셀하다를 밟을 수가 없어요. 이게 퉁퉁 부어가지고 제대로 운전을 어떻게 해갖고 왔는지를 모르겠어요. 집에 왔다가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이제 병원에 갔단 말이에요. 파상풍 주사도 맞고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목수일을 그만뒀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인생의 길을 갔겠죠. 그런 어떤 이상한 일이 오고 내게 아픔이 오고 힘든 일이 온다 그래서 그것이 반드시 나쁜 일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뭔가 상실을 하는 역사가 있는 다음에 큰 일을 주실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시거든요. 그래서 사무엘을 만나가지고 사무엘에게 미리 그 암나귀를 잃어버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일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울 전에 이런 암나귀들, 내 암나귀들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요. 이렇게 찾았다고요. 그러면서 온 이스라엘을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얘기하니까 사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며, 그 다음에 베냐민 가족 중에서도 가장 미약하지 않냐, 참 겸손하잖아요. 겸손한 사람을 세웠다니까요. 사울이 왕이 될 때만 해도 참 겸손했어요. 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가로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 기업의 지도자를 삼지 아니하셨느냐. 기업의 지도자를 삼지 아니하셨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징조를 몇 가지를 얘기해요. 오늘 내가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모실 곁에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러면서 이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였지만은 아들 때문에 걱정이다라는 자기 아버지 이야기를 해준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거기서 더 나가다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러 거기서 하나님을 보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날 건데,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받은데 그 사람들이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 손에서 받을 것이다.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블레셋 사람 영문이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내가 같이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예언을 할 것이다. 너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예언을 하면서 변하여 새 사람이 될 것이다. 중요한 표시 했잖아요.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처럼 당당한 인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차이가 나게 만드신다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요. 이게 임마누엘이잖아요. 그러면서 요 얘기를 합니다. 요 얘기를 해요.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요게 지금 10장 얘기인데, 이게 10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10장 얘기인데 이 이야기를 13장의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거든요. 13장에서 일어날 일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거기 가서 네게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어떻게 하라고요? 기다리라고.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틀림없이 다 이루어질 것이니까 그대로 너는 행할 것을 기다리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울이 왕이 되죠. 뭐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제비를 뽑고 이렇게 과정들을 거치면서 왕이 되는데, 그런 내용들은 제가 다음번에 할 거예요. 2년이 지났어요. 2년이 지났는데 하나님 말씀은 2년이 지나든 200년이 지나든 2000년이 지나든 하나님 말씀은 한 톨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되거든요. 여기 보면 사울이 왕이 될 때 40세라 40세 왕이 됐어요. 몇 살이에요? 40세. 그가 이스라엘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천을 택하여 그 중에서 뭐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렇게 있었는데, 블레셋 사람들하고 지금 모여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들이 어디로 모였냐면 길갈로 모였어요. 거기서 며칠 기다렸어요. 길갈에서 모였으면 7일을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자, 이때를 정해놓은 거예요. 정해놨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그게 너무너무 대단해요. 병거가 3만이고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고 마병이 6천이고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다고 그랬어요. 이게 계시록 12장 17절에 보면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누가 용이 바다 모래 곁에 섰더라. 하나님 백성을 치러 온 사람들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거든요. 항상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8절에 보세요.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이레를 기다렸잖아요. 여기 딱 이레 기다린 얘기인데 이레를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며 백성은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를 제물을 가지고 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여기서 지금 번제를 드렸잖아요. 이 번제를 드린 이야기가 6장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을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무슨 번제를 드렸어요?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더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을 칠 때 뭘로요? 우레로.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어요. 우레로 치셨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사울이 화목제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번제를 드리고 나니까 하필이면 빨리 좀 오지. 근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오시냐면 7일을 기다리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시험해 보시고 싶은 거죠. 그랬더니 번제를 드린 거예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일이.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문안하며 사울이 사무엘에게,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니까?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이 대답합니다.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치 못하였다 하고 어떻게 해서 제사를 드렸다고요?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다. 그러니까 번제가 무슨 번제가 됐어요? 부득이한 번제가 된 거예요. 하나님 일을 할 때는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부득이해서 하지 말라고요.
그런데 그런 의미만 있냐고요. 오늘 아주 굉장히 중요한 걸 하려고 그래요. 저 번제가 뭐냐고 제가 맨날 번제 얘기, 번제 얘기 하잖아요. 그렇게 중요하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피를 다 쏟았어요. 얼마나 그 고통스러운지 불타는 고통 같은 그런 고통이었어요. 번제의 의미가 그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달리시는 그 고통을 상징한 거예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해 놓고 인간이 영원히 살기를 바랐는데 선악과를 먹고 사람이 죽은 운명이 돼버렸네요. 죽었네요. 그 인간을 다시 살리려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게 뭐냐? 하나님 중에 한 분이었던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이셨던 예수님이 내가 사람이 돼서 가서 저들 대신 죽어주마. 그렇게 하고 오신 거예요. 이 희생이 얼마나 큰지 하늘도 놀래고 땅도 놀랄 정도인데 그런 번제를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서 어떻게 달려 죽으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하면서 제사장이 번제를 드려야 되고 이런 제도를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다리라고 할 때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지난번에도 승리를 얻게 했거든요. 그러면 오늘 또 그렇게 하려고 기다리고 있으면 사무엘이 와서 번제를 드리고 큰 승리를 안겨주려고 그랬는데 자기 마음대로 왕은 제사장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절대로 왕에게 제사를 드리도록 못했어요. 부득이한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부득이한 번제. 그랬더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어떻게 했다고요? 망령 때 행하였다고요. 망령이 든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사울의 잘못이어서 첫 번째 잘못이에요. 사울은 아주 큰 잘못을 몇 개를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잘못이에요. 번제, 하나님의 제사, 십자가를 무시하는 사람 치고 크게 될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순종과 번제에 순종을 해야 되냐? 우리가 번제를 어떤 목사님들이 순종에 대해서 이 사울의 예를 들어서 순종하라고 막 설교할 때 쭉 들어보면 성경적이지가 않아요. 그런 것이 왜 그런지 설명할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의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이때라도 탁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했으면 사울이 어쩌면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요나단이 왕이 되고 그렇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사울은 회개를 한 게 아니고 후회를 한 거죠. 나중에 보면 후회한 태가 나와요. 왕을 세웠는데 사람이 아무리 다급해도 해야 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아무리 다급해도 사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있거든요. 우리가 기다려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될 것이 있거든요. 그런 것을 어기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엊그저께 그 사무실을 새로 연 분한테 가서 기도를 하면서 그 말씀을 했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집을 세우는 수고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성을 지키는 수고도 해야 돼요. 그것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결정적인 건 하나님께서 지키셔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세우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뭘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느냐 라고 할 때 십자가 보혈로 세웠다라고 하는 걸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얼마라도, 하루에 10초라도, 하루에 10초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십자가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이 사업을 크게 할 것이다. 1000억대 부자가 되라고 내가 축복을 해주고 왔어요. 우리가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10초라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루에 10초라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10초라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간절한 마음으로 10초라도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응답하셔요. 그렇게 축복받고 십자가를 붙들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게 되시기를 기다려야 하는 승리잖아요. 예, 그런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의 형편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의 생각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 수 있도록, 십자가를 붙들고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울의 어리석음처럼 그렇게 하지 말게 하시고 온전히 우리가 십자가밖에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끝까지 기다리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세상에 여러 가지 그 전쟁의 소문도 들려오고 또 코로나가 더 심각해지는 그런 문제들이 닥쳐오지만 오직 우리는 십자가 안에서, 주님 안에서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